안녕하세요. 깽국인의 자연생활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쏘가리 복수전 한번 온다고 했는데요. 사실은 한 번 더 왔었어요. 근데 하도 안 잡혀서 그냥 가려고 하는데 마지막에 잡혀서 영상을 찍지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조바심을 가지고 낚시를 하지 않고 저번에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편안한 마음으로 손피디와 같이 낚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쏘가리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가시죠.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단순 릴링으로만 해볼까?
그냥 쿵해.
오, 바닥층.
시테일이야?
아니, shad worm.
아이 그럼?
아까 그거. Minnow worm이라고도 하지, 이거를.
무슨 또 shad worm이야 그냥 계속.
아니야, 이거 shad 아니야. Minnow worm이야.
뒤에 꼬리가 있잖아. 그게 shad라 그래. 꼬리를.
아, 그건 알지. 근데
shad야 shad.
아, 바닥 되게 지저분하다.
쏘가리꾼들이 그 종류 같은 그 용어를 몰라서.
네. 네. 네, 성목님.
이렇게 오면 shad가 되는 거야.
예, 예. 알겠습니다. 미약한 입질도 없네. 왔어. 아, 못 먹었어.
아, 진짜?
턱 건드렸는데. 와.
얘기하지.
가만 냅뒀는데. 야.
아, 그랬나 보다.
아, 톡. 진짜 톡. 끝에만 살짝 건드렸나봐. 야. 야, 씨.
진짜
어?
아, 그래. 릴링한 거지? 이렇게 릴링한 거지?
아니, 이렇게 떨면서 꺽지 하듯이 약간. 아.
너 아이폰.
어?
아이폰.
아이, 그건 틀렸어.
야, 니가 못 잡는 거지, 씨. 여기다 잡았어. <laughs> 이거 청태 끼면 못해, 그거, 집에.
아이, 그럼 지금이나 하는 거지. 아씨, 아까 엄청 미약하더라. 근데 그때 잡았을 때도 똑같아. 톡. 근데 그때는 무게감이 달렸지. 근데 지금은 끝에만 살짝 건드렸나 봐.
꼬리만 건드는 거야.
먹을라다 못 먹은 것 같아. 무게감이 안 달리더라고. 아, 저 해리에서 못 던지겠네. 1타 1필에서.
아, 내가 여기 채비 많이 저기 혼납하고 한다 진짜.
돌을 탕 치면은 어제 리액션 할 때 못 먹더라고.
잡은 날?
어.
한 마리 잡았어?
세 마리 걸었지 거의 막.
아, 어디서?
여기도
다 여기서야? 우리 저기서만 하네. 아, 이제 좀 시원하다. 오늘 진짜 더워. 아, 근데 저 해린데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입질 봐. <laughs> 너무 해리해서. 아, 야, 저 뭐야?
거기 뭐 하나 있나 보다.
거기야, 계속. 아이콘이야?
응.
Slow reeling?
응, 계속 그냥 천천히 세워라 내려라.
세워라, 내어라. 웜.
어, 그래?
아, 미노 하나 끊어먹고 웜 <laughs> 계속 끊어먹었어. 난 돌이 잘 안 느껴지지, 왜?
아, 진짜?
난 돌이 잘 안 느껴지지?
여기 돌이 많아. 나도 저기 돌이 많아.
그래? 잘 해봐. 나오겠지.
나와, 나가.
오늘도 잡을 수 있어. 피딩이 언제 걸릴지 몰라.
그니까. 9시 넘었어, 올려나?
빠졌어? 왜?
돌이 떨어지면서 물었나 봐.
뭐 어떻게 투둑 그래?
몰라, 몰라. 그냥 건드린 것 같아. 문 것 같진 않고, 건드린 것 같아.
응. 아, 그래?
어.
해봐 빨리.
둘, 다시, 다시. 오, 오, 이게 나왔어, 이거. 너무 있을 것 같아.
화이팅 손피디!
어떻게, 도망갔겠다. 아, 갑자기 손가락이 걸려.
차근차근 해.
아씨, 도망갔겠다. 아.
히트?
이거 아니고.
히트? 내가 자리 옮기자마자 갈게. 내가 성모가 짝퉁 미노 맥이 아니지? 야, 축하해.
어, 대박.
로드 치우고 축하 축하.
어, 크다.
오,
오, 멋있어.
주 good.
어떻게 그렇게 물었어? 아, 옆에 물었네?
제대로 깠네.
응.
쩔어?
멋있대.
쏘가리 헌터야?
빨리 낚시하십시오. 가, 이제 빨리 낚시.
아니, 따뜻해?
나오기 시작했어. 모르겠어.
괜찮은데? 이 정도면?
안 맞아 있었어.
알아서 릴레이즈 해주세요. 난 낚시하고 있을게요.
알았어.
발 앞에서 물었나요?
출발하십시오.
어?
따라온 것 같아.
따라왔어? 멀리서? 알았어. 파이팅. 전 낚시하러 갑니다.
출발.
출발. 히트! 왔어! Yes! Yes! 오! 안 나와서 웜으로 바로 바꿨지. 아,
괜찮다. 어, 대박.
응?
축하, 축하.
고마워.
와, 대박.
와,
괜찮다. 와, 크기 괜찮다, 이제.
멋있다.
어,
아, 여러분, 하도 안 나와서 내가 댐에서 좋아하는 웜 있잖아, 자기야.
어.
그 웜 바로 받아먹네.
죽인다. 와, 그래?
응.
이거네. 아, 축하해. 아,
야,
나도 좀 잡고 싶다, 이제.
바로 받아먹었어?
아, 크기 괜찮은데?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릴리지?
응, 아, 이쁘다.
예쁘다, 진짜.
살려주자.
아, 안녕.
아,
좋았어?
오, 어, 힘쓰라고.
힘 좀 쓰네. 야, 찾았어.
이거 뭐야?
맞아? 잘 빼네. <laughs>
되게 어렵네?
오, 나 미노우 주웠어, 비싼 거.
진짜? 그걸 아까 친구?
이거 비싼 미노우인데?
진짜야?
트리코럴 GT.
오.
득템. 쏘가리를 안 잡고 미노우를 잡았어. 득템. 이 성목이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뺐어. 뺐어. 그래, 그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빠지는구나. 조금 약간 위로 가볼까? 좀 위로 가볼까? 반응이 없는데? 아, 이거 돌 심하다. 어? 고기 왔어. 고기야, 고기 왔어. 어, 빠졌어. 빠졌어. 아씨. 아씨. 아, 빠졌어. 아씨. 아. 까비, 까비. 아, 왜 이러냐, 오늘? 어. 아, 빠졌어.
오.
잡았어? 가볼게. 사이즈 좋은가 보다. 미노로 바꿔. 저기도. 메기? 메기라고? <laughs> 뭐야?
야!
미노우의 메기가?
대박, 꼬리 걸렸어. 아닌가?
아니, 꼬리 걸린 건 입에 물었는데.
아.
<gasps> 메기.
야, 대박. 메기도 있어, 여기?
여기 많죠.
그 튀는 게 메기인가?
이야.
야, 그렇게 잡고 싶은 메기 여기서 나오네.
그러게.
굉장히. 저도 힘 엄청 쓰더라고.
꼬리 물었어.
조심해.
꼬리 문 거예요?
아, 입에 물고
여기를 물었어.
아.
걸렸지. 하자.
야, 얘는 조심해야겠다, 진짜.
오.
야, 형,
가만 있어. 근데 깨끗하다, 여기가.
지가 나간다.
잘 가.
안녕. 아, 그 반대쪽. 반대.
발에 뿌렸어.
어머, 어머, 어머. 세다, 진짜.
메기 안녕. 빨리 낚시해.
형, 50 되겠다.
네, 여러분, 아, 오늘 많은 쏘가리를 봤으면 했는데 한 마리 잡고 저는 한 마리 놓치고 와이프도 입질만 봤고요. 친구가 두 마리 잡고 메기 한 마리 이렇게 잡았어요.
응. 응.
아, 너무 힘드네요. 아, 고기 안 나오면은 아주 너무 힘들어요. 아, 그래도 쏘가리를 보여드려서 다음번에는 또 다른 어떤 낚시를 보여드릴까 고민 중에 있고요. 오늘도 갱군의 자연생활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퇴근!
태그.